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얼음마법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예전에 제가 같이 했던 동생 기억하시나요? 그 동생하고 한번 전화를 하면서 <laughs> 아, 딸기 저거 귀엽네. 전화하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
전화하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빨리
전화 마주보시다.
빨리 타주세요.
자, 오늘은
빰빰 빠바바밤.
오늘은 전화하면서 할 거예요. 같이 만나는 거 아니에요.
전화입니다. 빠바바밤 빠바밤. 전화로 지금 대화하는 거라서 잠깐만, 잠깐만 조용히 해봐.
아, 그리고 있잖아요. 저 목소리 귀여우신 정말 고맙습니다.
아니, 잠깐만. 잠깐만. 저희 근데 지금 전화로 통화하는 거라서 살짝 그 서로 대화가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 양해 부탁드리고요.
좀, 아, 예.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좀 오늘 목소리가 좀 그렇죠?
아닌데 엄청 귀여운데.
안 돼요.
일단 한번 3라운드나 2라운드 정도로 건너뛰도록 하죠. 자, 이어서 다시 하도록 할게요. 육상부장은 그냥 총으로 죽이도록 할게요.
총으로 죽이는 게 더 빨라서 그래요.
그리고 마지막에는 점수 얻기 위해서 한 방 때리겠습니다.
네네. 근데 제가 오늘 목소리가 쉬어서 애교를 보여줄 수 없습니다.
목소리가 신기하지만 목이 쉬었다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.
아, 제가 그거 공부를 좀 <laughs> 못해가지고요.
자기 자신을 팩트 폭력?
구독 많이 해줘야 돼요.
방금 전에 자기 자신을 팩트 폭력한 건가요?
시작하기 전에. 네?
아닙니다. <laughs> 헛!
아, 때리고 싶어요.
누구를요?
육성부정.
나도 날 때리고 싶다는 줄 알았네. 안 돼!
네.
제발 한 방만 때리세요! 좋았어! 5,000점.
대박!
5,000점 냠냠냠냠. 자, 여기선 치어리더를 통과하는 기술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<laughs> 미안.
그쪽에는 치어리더 아닙니다. <laughs> 빵! 빵! 자, 여기 통과해 주시고요. 여기 있는 이 치어리더를 통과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자.
이제 갈동입니다.
아니, 제가 말하는 곳에서 딱 멈춰 있으세요. 딱 여기.
아, 기다려보세요.
딱 여기에다가 이렇게 멈춰 있으세요. 이렇게. 이렇게 멈춰서 오른쪽에 제가 오는 걸 보고 있으세요.
이렇게
알겠죠?
네, 보도록 하죠.
잠깐만요. 지금 좀비 한 명이 와서.
저거 뭐야?
자,
좀비 있어.
빵! 그리고 저 잘 보세요. 자, 갑니다.
오!
우와! 아! 아, 나오겠다, 애들.
뭐 하십니까?
어? 어?
나한테.
어? 왜 이러지?
오.
어?
아!
아! 왜 어그로를 끌다가 죽으세요?
<laughs> 여러분, 제가 있잖아요. 제가 65레벨은 실수고요. 이건 65레벨은 그냥 모은 거고 제가 잘 못해요. 그리고 얼음마법사님은 있잖아요. 84레벨에서 90 가거든요, 이제. 그래서 저는 지금 어렵기 때문에 죄송합니다. 제가 한번 애교를 보여볼게요, 오늘.
잠깐만요. 일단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저 물레비예요. 이런 건가요? <laughs>
안녕.
일단 물레비라는 거.
제가 한번,
근데 제가 원래 삐약이한테 밥을 많이 줘가지고 삐약이가 막 말 알아듣고 용진이 안녕 삐약 막 이랬잖아요.
네.
근데 밥을 안 줘서 이제는 삐약 이렇게밖에 안 해요.
헐. 아니, 제가 말하는 거
미네랄이 없어서 밥을 못 주니까.
들어보세요. 자, 애교 시작합니다.
애교요? 게임 시작해보죠.
일단, 얼음마법사님 애교
에베베베 에베베베 에베베.
무서운 걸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애교로. 아유, 마법사 끼비하기 귀여워요.
여러분들 귀를 지켜드리기 위해서 여러분 귀를 막으세요.
푸기, 푸기.
귀를 막으세요. 아니면 소리를 끄거나.
네, 제가 있잖아요. 아, 아니에요.
이번에 또 뭘 하려고. 뿅! 죽으면 진짜 죽는 거다. 데스매치.
어그로. <laughs> 이게 바로 백어테커 실수의 중요성인가? 기술을 실수하면 오히려 bomber한테 더 딜을 넣어줄 수 있도록 바꾼다?
응. 얼마법사님.
네?
근데 있잖아요.
네.
얼굴 공개할 때 있잖아요.
아, 치킨 먹을 때요?
네, 근데 그거 너무 맛없을 것 같아요.
살이 빽빽해서 맛이 별로 없긴 하더라고요.
무슨 맛이에요?
살짝 가죽백을 그냥 간장 뿌려서, 가죽 빽빽을 그냥 딱 간장 뿌려서 먹는 맛?
얼마법사님?
치킨용 간장을.
얼마법사님?
뭐야, 죽으셨어요?
얼마법사님 조심하세요. 네, 죽으셨어요.
눈 좀 어그로 끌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.
오! 영진! 그다음에 제가 그때 있잖아요. 실제 이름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이름을 공개 안 합니다. 이름은 공개 안 하고요.
뿅.
대신, 어? 저는 옛날에 있잖아요. 옛날에 이름 공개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그거 이름 공개.
해본 적이? 옛날이라면 한 전생쯤인가요? 전생? <laughs>
그것은 아닙니다.
젠젠젠 가라들.
잠깐만 준비해줘요.
<laughs> 여러분 잠깐만 중지해달라고 하니까 잠깐 중지하겠습니다. 죄송해요. 자, 제가 혼자서 미보까지 다 깨고 왔고요. 이제 2라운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실제 이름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왜 2라운드는데 8분이나 걸린 거야? 그야? 나도 몰라.
<laughs> 저는 아이스입니다.
<laughs>
아이스. 네, 아이스입니다. 아이스로 불러주세요.
근데 제가 구독자분들의 애칭을 정하려고 하는데 뭐로 정하면 좋을까요? 구독자분들이 직접 한번 정해주세요. 자신의 애칭을 만들어보세요.
난 귀여우니까 어차피
참고로 미리에 딱 한 명은 제가 관심 있는 사람 있습니다. 라임스크레이즈님.
벌써 예상에 귀여운 이름을 지어줄 것 같아요.
아, 우산이다! 죽여버리기.
우산이다.
저 또 죽었어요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여러분, 이름을 정해주세요. 이름을 정해주시면, 이름 정하,
호아! 방금 전에 제 컨트롤 봤어요?
네.
엄청났죠?
얼음마법사님.
으아! 도망가!
얼음마법사님.
네.
얼음마법사님도 있잖아요. 이름을 좀 골라주시면 안 돼요?
구독자분들 이름이요?
아니, 있잖아요. 구독, 얼음마법사님도, 아직 공개하지 않은 저에게 있잖아요. 이름을 공개하지 않은 있잖아요.
뭔 소리라는 거지?
<laughs> 이름을 정해주세요.
일단 죽은 관계로 일단 동생이 뭐라 하는지 잘 모르겠고 심지어 죽었으니까 오늘 영상은 <coughs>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.
그럼 안녕.